살아계신 하나님, 지긋지긋한 운명적 체질, 육신의 정욕, 육신의 안목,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게 만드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어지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기적 고집불통으로 끊임없이 고집을 부리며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만드는 옛사람의 체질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는 날이 되게 하옵시며, 사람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내 몸에 와 있는 삼저주를 푸는 삼중직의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그리스도를 나의 신앙과 가정과 경제 주인으로 바꾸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여호와가 번성케 하신다라는 이 엄청난 경제관을 찾아냈사오니 이제부터 자신과 영적 싸움 하나로 모든 응답, 평생 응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자신과 세상과 사탄을 이기는 그리스도의 지혜가 내 안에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